오늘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메시아닉 쥬 두 번째 이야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유대인, 유대교, 그리고 메시아닉 쥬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어요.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르는 혈연민족이 유대인이고 하나님만이 유일신이고 예수님과 신약을 믿지 않는 종교인 유대교. 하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도 함께 믿는 메시아닉 쥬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만났던 니고데모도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었고 종교적으로는 유대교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한 이후에는 메시아닉 쥬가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메시아닉 쥬는 마크 에들러 박사입니다. 이 박사님은 원래는 사업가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조깅을 하던 중에 자신의 입으로 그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아, 나는 이 땅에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겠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을 먹은 순간부터 과일 유통 사업을 시작했어요. 이 세상의 모든 과일들은 진화해서 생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일들을 연구하고 또 좋은 과일을 길러서 판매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시기에 그는 인생 처음으로 성경을 구입했고 출근길에 매일같이 성경을 읽었어요. 그런데 그는 구약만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시작했던 과일 유통사업이 계속해서 실패를 거듭하는 거예요. 또 그러던 중에 사업장에 새로운 간판이 필요해서 간판 가게에 찾아갔는데 거기에서 그리스도인이었던 가게 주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가게 주인은 에들러 박사가 구약만을 읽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 그에게 신약을 함께 읽어보자고 제안했어요.
그리고 그는 요한복음을 읽다가 회심하게 됩니다. 에들러 박사가 처음으로 충격을 받았던 부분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에들러 박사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참 메시아가 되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2주 후에 그 가게 주인은 에들러 박사에게 우리가 이번에는 요한복음 15장을 읽어보자고 말했어요. 그렇게 요한복음 15장을 읽고 있는데 16절에 와서 에들러 박사는 한 번 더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 가게 주인은 에들러 박사가 과일 사업을 하는 사람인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에들러 박사는 그 가게 주인과 신약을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사명, 열매를 맺는 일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하게 됩니다. 열매를 맺으라고 하신 것은 말 그대로 과일 사업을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즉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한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는 생각하게 돼요. 과연 어떤 것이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것이고 어떤 것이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것일까? 그 말은 성령의 열매, 즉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그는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 되었고 사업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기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장례식을 치른다고 해요. 자신의 가족 중에 예수를 믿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죽은 것으로 여기기 때문이에요. 에들러 박사도 처음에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에는 그 가족들이 달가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생을 마감하는 순간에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유대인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렇다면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왜 그렇게 어려운 걸까요? 이에 대해서 에들러 박사는 6가지 정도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유대인들이 강경한 유일신론자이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 한 분만을 믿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쉐마의 말씀을 암송해야 되는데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기독교인들에게 받은 핍박 때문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였으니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예수를 죽인 유대인들에게는 고통의 책임이 있다. 심지어 나치가 유대인들을 죽일 때에도 너희가 예수를 죽였으니 이제 우리가 너희를 죽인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가장 잔인했던 이름은 그리스도인이었던 거예요. 세 번째로 랍비에 대한 높은 의존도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했듯이 유대인들은 항상 랍비를 따라가요. 그리고 랍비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나 높아요. 심지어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들의 랍비가 예수를 따르지 않는다면 예수가 틀렸기 때문이다. 네 번째는 신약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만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존재도 부정하고 신약도 믿지 않아요. 에들러 박사가 인생 처음으로 성경을 사서 읽었을 때에도 구약만을 읽었던 것이 그 유대인의 습성이 자신의 몸에 남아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는 공동체의 따돌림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 그들의 공동체에서 소외됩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가족에 대해서 장례식을 치르는 것만 봐도 그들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 있어요. 에들러 박사도 나중에 자신이 다시 이스라엘로 이주하고 싶다면 이스라엘 정부는 자신을 유대인으로 보지 않을 거라고 말했어요. 여섯 번째는 사람이 하나님일 순 없다는 믿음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고백이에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될 수 없다고 믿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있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없었던 거예요. 이 말이 더욱더 신빙성을 가지는 이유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철저하게 유대인이었던 바울이 그리스도인으로 회심한 이후에 했던 말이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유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로 귀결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고집 때문이에요. 자신들의 전통이 진리라는 고집, 그 진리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고집, 자신들이 받았던 핍박 때문에 그 누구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관계적인 고집, 이런 완고한 태도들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고 날마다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그리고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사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양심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거나 나쁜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죄의 대가로 우리를 엄하게 벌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옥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도저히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곳이에요. 영원한 벌이라고 하는데 영원하고 끝이 없는 고통만 있는 곳이에요. 우리는 그 형벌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 죄값을 치를 수 있을까요? 유대인들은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바르고 옳은 삶을 살려고 노력해요. 매우 종교적인 유대인들은 구약에 적혀있는 613개의 모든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며 살아요. 그러나 얼마나 옳은 삶을 살아야 그 목표에 다다를 수가 있을까요? 그 율법 모두를 지킨다는 것은 가능하긴 한 걸까요? 아마도 그 누구도 그 모든 율법을 지키기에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만드셨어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죄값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벌을 대신 받게 하셨어요.
그분은 죄가 단 하나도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셨는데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값을 치르도록 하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받고 모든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한 게 이런 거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말한 거예요. 율법만 잘 지킨다고 해서 착한 일 많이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심을 다해서 진정으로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성령 예수님 안에 있어야 새로운 피조물, 즉 거듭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 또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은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거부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디에서 태어났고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가 그것을 거부할 것인가, 이것만 결정하면 돼요. 그리고 그 결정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고집이 있습니까? 어떤 고집이 나와 예수님 사이를 갈라놓고 있습니까? 어떤 죄의 고집이 아직도 끊어지지 못해서 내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있어요. 여전히 죄의 문제가 내 안에 있지 않나요? 여전히 이게 죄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도저히 끊어낼 수가 없어요. 저도 아직 벗어나지 못하는 죄의 굴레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상황이나 사람들을 보면 화가 치밀어 올라요. 어디로부터 생겨난 정의감인지 모르겠는데 남을 판단하고 비방하고 정죄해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선택해야 돼요. 진짜 복음을 선택해야 돼요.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너무나 크게 사용하셨어요. 유대인이자 바리새파였던 니고데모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한 순간 회심해서 메시아닉 쥬가 되어버렸어요. 유대인이었던 애들러 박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면 여러분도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서 있는 제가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고 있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다른 그 어떤 것보다 결국엔 예수님을 선택하는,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내가 결국 주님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세상은 나를 선택할지 몰라도, 세상의 좋은 조건이 나를 선택할지 몰라도 나는 결국엔 주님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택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고집이 있고 우리에게도 관계의 고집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진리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이 내 안에 새겨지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보혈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당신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다른 조건들, 세상의 다른 어떤 유혹도, 세상의 다른 그 쾌락도 나를 잡지 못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나를 버릴지라도, 세상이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할지라도 주님 십자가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속에서 다른 것을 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다른 것을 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욱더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바울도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일 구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니고데모가 예수를 만나서 변화되고 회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에 그 복음 내 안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삶에서 또 주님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삶에서 고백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끊어지지 못했던 죄의 문제가 내 안에 있다면 그것을 끊어내게 하시고, 아직도 해결되지 못했던 죄의 문제가 내 안에 속하여 있다면 그것이 나에게 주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을 제하여 주시고, 나의 입술 수고를 내어서 나의 입술로 주님만을 찬양할 수 있는, 주님만을 고백할 수 있는 삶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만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하는 기도나무 고백을 함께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아갈 때마다 우리의 많은 선택의 결정이 기로에 놓여 있지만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기 이전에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우리 인생에서 큰 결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다른 좋은 조건, 세상에서 즐거운 거리, 쾌락거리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선택하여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도 말씀을 들고 나아갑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쉐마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3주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